으악, 녹조가 엄청 심하네. 와, 물이 녹조가 장난이 아니다. 와, 녹조. 우와, 물이 흐르지가 않으니까. 와, 여기도 장난이 아니네. 발을 담글 수가 없겠는데? 미지근하다. 뭔가 살긴 사는데 하나도 안 깨끗해 보이네. 물이 진짜 메말랐다 메말랐어. 안녕하세요. 여기는 쌍곡 계곡입니다. 유월인데 너무 뜨거워서 계곡을 한번 찾아와 봤는데요. 이 장마전이라서 그런가 물이 얼마 없네요. 녹조가 엄청 심하고 물은 미지근하고 그래도 보는 게 시원하니까 오늘 여기서 일 박하고 가겠습니다. 다리 밑으로 물이 하나도 없다. 비 좀 오고 물 좀 흐르면 여기 진짜 괜찮겠는데? 그냥 바로 도망가네 쟤는. 내 가방 근처로 왔다가 도망가는 야옹이. 오늘은 여기다가 칠 겁니다. 타프를 갖고 올까 말까 하다 고민하다가 안 갖고 왔는데 틀린 선택인 듯. 뿅 다쳤습니다. 근데 태양 직방. 텐트 너머의 햇빛. 아, 얼굴 그대로 직방. <laughs> 아, 이 텐트 그늘에 숨어질 줄 알았는데 그냥 방석 갖고 올걸. 오늘 맥주는 이마트 갔다가 알록달록 처음 보는 거 사봤습니다. 아, 이렇게 숙이고 먹어야겠다. 아, 안 시원해. 그래서 비장의 무기 얼음. 진짜 덥긴 덥다. 와, 팩 여덟 개 받고 땀을 이렇게 흘렸네. 와, 와, 산 보니까 너무 좋다. 후지산 부럽지 않네. 후지산 못 봤다고 하는 얘기 맞음.
아, 해가 지기 시작하니까 이제 좀 시원하네. 아. 오늘 저녁은 닭곰탕입니다. 더미식 닭곰탕. 국물 너무 적은데? 햇반 잘 익게 미리 좀 말아주고, 반찬으로 먹을 장조림, 김치, 진로 골드 나왔으니 먹어봐야죠. 일단 오리지널 소주 맛만. 솔직히 무슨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다. 토닉워터. 어, 화장실 한번 갔다 와야겠다. 요 뒤에 요거 요, 요 건물 보이시나요? 요 건물, 요 건물? 요거 간이 화장실인데요. 어, 생각보다 되게 깔끔하네. 요 앞에 계신 분이 아침에도 소독을 해다, 했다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 보니까 관리도 되게 철저하게 하고 있네. 어, 여기 훌륭한데 여기? 자, 열어봅시다. 조금 더 끓여야 되나? 난 한 숟가락만. 음, 됐다. 자, 한 숟가락 김치 하나 올려서. 음. 음. 그래, 닭게장 먹는데 김치는 있어야지. 그 다음에 소주. 음, 맛있어. 다음 숟가락은 장조림. 와, 오늘 닭게장에 김치에 장조림은 진짜 탁월한 선택이었다. 야, 맛의 변화구를 좀 줍니다. 음, 맛있어, 맛있어. 오늘 선택 탁월했네. 귀신이다, 귀신. <laughs> 오늘 하지라 그래가지고 해가 제일 긴 날이잖아요. 아니야, 하지는 밤이 긴 날이 돼야 될 것 같아. 솔직히 오늘 날벌레 걱정도 좀 하고 왔는데 날벌레는 거의 없다시피 하고 밤이 지금 너무 시원해. 와, 너무 시원해가지고 텐트 안으로 들어가기 싫다. 캠핑의 하지는 밤이 긴 날입니다.
막잔 먹고 자려고 들어왔습니다. 고래밥 매콤 양념맛. 이거 분명히 라면 스프 맛 날 거야. 손가락 닦을 준비를 미리 해놓고. 오, 냄새는 매운 파프리카 향이 나네. 역시 맛은 라면 스프 뿌린 맛. 제 고래발 참 좋아해서 한번 사와봤어요. 맛은 있음. 오늘 일 끝나고 오느냐고 여기 도착 시간이 늦어서 그렇게 오래 즐기지 못할 것 같아가지고 좀 걱정을 하고 왔는데요. 그럼 물에 발이나 담그고 맥주나 먹고 가면 되겠다 싶었는데 막상 오니 햇빛은 겁나 뜨겁고 물은 녹조에다가 미지근하고, 아이고 그래 오늘은 그냥저냥 지나가는 거 중에 하나구나. 좋은 말로 나쁜 말론 망했구나 싶었는데 오늘 밤바람이 너무 좋았어요. 이 살랑살랑 은은하게 부는데 최근 몇 년 동안 선풍기 바람과 에어컨 바람에 젖어있던 몸에 자연풍을 넣어주니까 와 너무 좋아가지고 텐트 안에 들어오기가 싫은 거야. 밖에 지금 얼마나 앉아 있었어? 밥 다 먹고도 한 세 시간? 네 시간 정도 앉아 있었던 것 같은데 그것도 더 앉아 있고 싶었는데 졸려가지고 이제 막 눈이 감겨서 남은 술 마저 먹고 자려고 들어왔습니다. 아까도 말했지만 캠핑은 하지의 밤이 제일 깁니다. 아님 말고. 밖에서 술 먹기 너무 좋은 밤인데. 아니 진짜 오늘 여기 나 혼자 있었으면 알몸으로 있었을지도. 오늘은 그럼 이만. 비 오는 소리에 깼습니다. 아 진짜 일기예보 분명히 오후부터 온다고 돼 있어갖고 왔는데, 아 정리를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, 아씨 감이 안 서네. 일단 내부 정리라도 좀 해놓고 비 내리는 거 상황을 보고 철수를 해야겠습니다. 아 진짜 일기예보 너무 싫다.
딱 제가 묵었던 자리 이렇게 티나죠? 누가 양말을 버리고 갔어요. 이 무좀 걸린 사람 거면 어떡하지? 제 쓰레기 봉투에 담아갑니다. 잘 담았고, 제 자리는 잘 정리했고, 전형적인 비오는 날씨죠? 앉아서 빗소리 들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일기예보를 못 믿겠어서 갈랍니다. 오늘은 그럼 이만.